엔시티 위시.
엔시티 위시 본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엔시티 위시는 계속하도록 트로피를 한 번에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서울개시! 안녕하세요, 엔시티 위시입니다. 네, 일단 우선 저희 회사 강병준 이사님, 탁영진 대표님, 보아 이사님, 그리고 에스엠타운 식구분들, 그리고 네오센터 형 누나들, 그리고 저희 도와주시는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시즈니! 사실 저희가 진짜 이렇게 상 받을 때마다 다 느끼는 건데 시즈니 분들한테 너무너무 너무너무 고마워서 항상 상 받을 때마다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 저희 올해도 시즈니들이 기대해주는 것만큼 어, 좋은 모습과 좋은 노래들이 담긴 앨범으로 많이 돌아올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알겠죠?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생일에 이렇게 서가대 서울가요대상에 참석한 것만으로도 되게 기쁜데 이렇게 본상까지 받게 돼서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상을 수상하신 엔시티 위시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어, 그럼 보석함 아래로 어, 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 생일에 어, 이렇게 상까지 수상하게 되셔서 더 기쁜 그런 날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어, 이어서 계속 이제 본상을 또 수- 어, 시상을 진행을 할 텐데요. 이번에도 역시 우리 슈와 시온 씨가 계속해서 고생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